됐어요, 아주 그냥.
너무한 척하네? 근데 지금 이, 이런 풍경을 가는 게 아니고.
안녕 해줘.
안녕.
아, 너무 귀여워. 네가 네가 운전하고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할까?
아니요. 이러면 왜냐면 다리 저기 뒤에 떠 있거든.
아, 이게 진짜 아, 진짜 예쁘다. 어떡하지?
어디 아파?
아, 나? 아, 나 내 얘기하는 거야? <laughs> 여름이 아니고.
아니 누가 낑낑거리는 거야 도대체?
아, 미치겠네.
옳지. 여름. 여름. 여름 하이파이브. 옳지. 아이고 이뻐.
누가 강아지야, 근데?
나야. 나고. 옳지.
강아지는 사료 먹는 게 제일 좋은 거, 좋은 거야?
사료 먹는 게 제일 똥 냄새도 안 나고 고구마까지 냄새가 안 나거든.
아, 가까이서 찍으니까 커 보인다. 엄청 조그만데, 그치?
음. 근데 손이 이러고 들어가면 이제 얼마나 작은지 알지? <laughs> 다 먹었어! 아이 예뻐!
진짜 다 먹었어?
오!
어, 장난감인 줄 알았네.
뭐지? 뭐지?
어, 우리 저번에 나갔을 때도 이랬는데, 그치?
이거 가지고 놀면 막 치아 발달에 좋고 막 그런 거야? 왜 이렇게 뜯는 거야?
응, 맞아. 치아 발달에 좋아.
아,
발달에 좋은 것보다 치석 이, 이에, 이에 이렇게 좀 쌓여있는 침전물들이나 그런 게 다 여기 묻어.
아,
목적 없이 뜯질 않아요.
아,
가구 같은 거 이제 간식이 없으면 안 뜯는 거죠.
아, 오.
여름.
근데 강아지는 진짜 한마디도 안 하는데 인간들이 시끄럽다, 그치?
맞아. <laughs> 우리 진짜 시끄럽다.
<laughs> 우리 너무 시끄럽다.
시끄러워서 귀 파묻잖아.
어. 그러니까 주무시는데 좀 조용히 하자, 우리.
언니, 나 차에 있는 칸초 녹을까봐 걱정돼. <laughs> 칸초.
차이는 뭐 먹을까 봐? 어.
근데 나는 하얀 강아지라서 더 이쁜 것 같아.
음, 진짜 미치겠어.
여름이 어머니?
네? 우리 여름이 한번 보실라우? <laughs> 우리 여름이 예쁜가 보세요. 아이고 예뻐. <laughs>
네가 더 예뻐.
우리 여름이 예쁘죠?
이렇게 생겨서 왜 이렇게 구수하지?
<laughs>
야, 털 달리는 거 보여?
귀여워. 이건 나도 찍어야 돼.
미치겠어. 아, 진짜 너무 조그매. 진짜 저만한 거야, 강아지가.
진짜 조그매. 아, 귀여워.
캥거루야?
여름.
아, 진짜 예쁘다.
아, 예뻐.
너무 귀여워.
아이고, 예뻐.
아, 미치겠다, 야.
동영상 보여줬으니까 나도 뿌듯한 동영상 보여줘야지.
어, 제발.
언니, 나 이거 네, 보여드릴게요. 방석! <laughs>
야, 영업해도 되시겠다.
네, 이 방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여기에 겁나 뽀송한 구야.
네. <laughs>
그리고 여기를 열면 간식을 숨길 수가 있어요. <laughs>
간식이 들어있는 집인가 보다.
네, 맞아요. 여기에 칸초 숨기시고요.
네가 먹어. <laughs>
먹고요. <laughs>
더 많네. 야, 뭐 코로나고 뭐가 없네.
뒤로 조심한 척 해야지.
아, 그럼, 그럼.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저거 보라 그.
아, 야, 내가 여기 이거 보고 싶어서 오자고 한 거잖아.
살짝 마스크 쓴 사람 좀 비치면서 아, 이렇게 안전한 데 갔다 왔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그럼.
<laughs> 사람들 뭔지 알지? 안전한 데 갔다 왔다.
아, 날씨 너무 좋다, 근데.
<laughs> 좋아요.
<laughs> 티비 같으셔.
언니 그거 알지? 기분 안 좋을 때마다 머리 축 처지는 거.
어. 핀이랑 나 영상 찍는 거 안 싫어해서. 당연하지. 어땠어야 했는데. 너무 귀엽지?
<laughs> 언니 마스크를 가리면 우리 감정이 어떤지 몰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